오 위. 죽은 주인을 이십삼 일간 지킨 셰퍼드. 추운 겨울날 아르헨티나의 한 남자가 동생을 만나러 개와 함께 차를 타고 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차가 고장이 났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개와 함께 밖으로 나갔지만 폭설과 추위에 주인은 얼어 죽고 말았습니다. 다행히 개는 굶주림과 폭설에도 이십삼 일 동안 버텼지만 구조대가 주인의 시신을 찾은 뒤에도 개는 그 자리를 떠나지 못했다고 합니다. 사 위. 육 년째 집 앞을 지키는 개. 루마니아 서부 지역에 위치한 한 마을. 이 마을엔 육 년 전에 세상을 떠난 주인을 하염없이 기다리는 개가 있습니다. 말루는 사람들이 다가와도 잘 짖지 않고 그저 묵묵하게 자리를 지킬 뿐입니다. 사람들에게 전혀 공격적이진 않지만 주인의 집에 들어가는 것만은 허락하지 않는다고 하죠. 지금 이 순간에도 말루는 계속해서 주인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삼 위. 십 년 동안 묘지를 지키는 개. 캡틴의 주인 미구엘 구즈만 씨는 이천육 년에 사망했습니다. 캡틴은 주인의 장례식이 끝난 후 사라졌고 그 뒤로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죠. 그리고 육 년 뒤인 이천십이 년 가족들은 미구엘 씨의 묘지에서 캡틴을 발견합니다. 캡틴은 지난 육 년 동안 저녁 여섯 시가 되면 하루도 빠짐없이 주인의 묘지에 찾아와 잤다고 합니다. 주인이 묘지에 들어가는 걸 보고 주인의 곁을 계속 지키고 있는 캡틴. 부디 오래도록 건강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위. 시묘하는 충견. 천구백삼십이 년 대한민국 충북 보은. 한 남자가 죽어 공동묘지에 묻힌 뒤 함께 기르던 개도 집을 나가 소식이 끊겼습니다. 그리고 몇 달 만에 갑자기 개가 돌아왔는데 피를 흘리고 있었습니다. 이상하게 생각한 미망인 아내가 뒤따라갔다고 합니다. 그 개는 주인의 묘 바로 앞에 새끼 세 마리를 낳아서 키우고 있었습니다. 주인의 아내가 새끼들을 안아 집으로 데려왔는데 그날 밤 개는 다시 새끼들을 전부 물어 묘지 앞에 데려다 놓았습니다. 그리고 평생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죠.
이 개는 죽은 주인의 묘 앞에서 새끼까지 낳으며 마치 시묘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일 위 충견 하치. 주인은 하치를 자식처럼 사랑했습니다. 그 사랑이 유별나 부인이 질투할 정도였죠. 하치는 매일 기차역으로 출근하는 주인을 배웅하고 저녁에는 주인의 퇴근길을 마중 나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수업 도중 교수님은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나고 아무것도 모르는 하치는 매일같이 기차역에서 교수님을 기다립니다. 결국 십 년 동안 주인을 기다리던 하치는 기차역 근처에서 숨을 거두고 맙니다.
밝아오는 새벽 하늘 아름답게 펼쳐진 가로수 잊지 않으리 꿈의 그 길을 카트라슈와 함께 걸었던 하늘로 펼쳐진 그 길.